성공적인 단층 전원주택 짓는 방법 이. 단층 전원주택 설계 시 고려사항. 단층 전원주택은 가족들의 생활 패턴에 맞춰 공간을 구성해야 생활의 편리성을 높일 수 있고, 자연과 맞닿는 외부와의 연계성을 고려하여 공간을 설계해야 만족도 높은 전원주택 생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에어컨과 가구는 빌트인으로 설치하면 틈새 면적이 줄어들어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다락방을 만들면 생활 영역을 넓히는 동시에 인테리어 효과를 주기에도 좋습니다. 건축법 시행령에 따르면 다락방 층고의 높이가 일 점 오 미터 이하, 박공지붕인 경우 평균 높이가 일 점 팔 미터 이하일 경우 건폐율에서 제외됩니다. 다락 설계로 천장이 높아지면 집의 개방감이 생기고 단순한 평면 공간에서 분리된 생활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단층 전원주택에 풍성함을 더한 공간 구성. 단층 전원주택을 가로로 길게 지으면 자칫 밋밋하고 지루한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실을 일 층에 배치하기 때문에 공간이 흩어지지 않으면 답답한 구조가 되기 십상인데요. 중정을 가진 우물 정자 형태나 분절된 형태의 일자형 집으로 디자인하여 공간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영역을 나누어 집을 설계하면 내부와 외부가 만나는 접점이 되기 때문에 더욱 풍성한 공간을 가진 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위드제이하우스에서는 주택시공 경력 이십 년의 노하우로 공간의 낭비 없는 맞춤 주택 건축을 위해 언제나 정성을 다합니다. 위드제이하우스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블로그와 인스타 채널에 방문하시면 백이십여 채 이상의 전원주택 실제 시공 사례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명함으로 연락 주시면 위드제이하우스에서 전원주택 건축에 관한 친절하고 전문적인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